예, 오늘은 천국시민으로 사는 길, 천국시민으로 사는 길이라는 제목으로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복음서의 말씀을 보면은 예수께서 오병이어 기적 후에 하신 것인데 요한복음에 이제 본문을 두고 있습니다. 요한복음하고 공관복음의 차이는, 공관복음은 예수님의 생애를 중심으로 해서 사역을 중심으로 해서 쭉 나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관, 같은 관점에서 예수님의 생애와 그 사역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요한복음은 틀립니다. 마가복음에는 요한복음보다 굉장히 짧은데 16장까지밖에 없는데 예수님의 기적에 대한 얘기가 쫙 유티스 곧곧곧 하면서 많이 나옵니다. 근데 요한복음은 기적설화가 7개밖에 없습니다. 그 많은 기적 가운데 대표적인 7개를 뽑아서 거기에서 이제 메시지가 굉장히 길어요. 그 기적에 대한 설명들, 이것이 많이 있어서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요한복음도 굉장히 길어요. 오병이어 기적에 대한 것이 요한복음 6장 전체에 걸쳐 나오는데, 이 기적을 체험하고 백성들이 결사적으로 예수님을 쫓아다닙니다. 예수를 잡아다가 임금을 시켜야 우리가 잘 살고 있고 풍족하게 먹을 수 있겠다 하는 생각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뭐라고 그랬냐면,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먹고서 배불렀기 때문에 그렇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늘에서 내린 만나를 먹었지만 죽었다. 그러나 나는 하늘로부터 오는 생명의 떡이기 때문에 나를 믿는 사람은 영생을 얻으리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내가 줄 떡은 바로 나의 살이다. 그렇게 말씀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도대체 어려워서 못 듣겠다 하고 떠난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하늘로부터 오신 그 떡인 예수님을 먹고 그 예수님을 닮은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천국 시민답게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것이 이제 하늘 양식입니다. 에베소서 4장 25절로 그 이하에 보면 이제 천국 시민으로 어떻게 살 것인가 하는 말씀이 잘 나오고 있죠. 그러면 그 이제 천국 시민으로서 살아가는 삶에 대한 에베소서 4장 25절로 55장 2절까지 말씀 보면은 거기 이제 4장 25절에 그런즉 이란 말로 시작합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말을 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됩니다. 이렇게 말. 그런즉 이렇게 말했는데, 이 그런즉이라는 얘기는 그 앞에 4장 22절부터 24절까지 말씀을 받는 겁니다. 4장 22절로 24절까지 보면 옛사람은 벗어버려. 구태, 의연한 그 구습을 쫓는 옛사람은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어라. 그렇게 말했어요. 어거스틴이 그 아이들의 노래소리를 듣고서 들고서 읽으라. 그래서 뭐를 들고 읽을 게 거기 보니까 성경이 있습니다. 성경을 펴서 읽으니까 너희가 이 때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되었다. 그래서 밤의 옷을 벗고 이제 낮의 옷을 입고서 빛의 자녀답게 살아라. 이 말씀을 듣고선 삶이 180도 변화되어서 거룩한 삶을 살기 전에 방탕한 과거의 삶을 청산하고 새로운 성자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 변화를 가지고 있는데, 이처럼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이제 새 사람, 천국의 시민답게 살아가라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옛사람의 특징은 뭐냐? 거짓입니다. 속이고 거짓말하고 거짓을 그냥 밥 먹듯이 그렇게 하는 겁니다. 이 거짓은 모든 종류의 부정을 가져오는 왜곡하게 맺는 겁니다. 근데 새 사람의 특징은 뭐냐면 참된 것을 말하는 겁니다. 진실한. 말이 성실해야 신뢰감이 주어집니다. 사람이 한번 속으면 아유, 저 사람 그런 사람이야. 신뢰감을 주지 못하는데 한 번 말한 말을 약속 어음처럼 성실하게 지키는 사람은 신뢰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몸된 교회에 우리가 속해 있는 지체들이기 때문에 서로 남의 거짓말해봤자 결국은 나에게 손해가 되고 공동체가 올바로 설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참된 공동체, 건강한 공동체를 이루려면 말에 신실하고 거짓말이 없이 참된 말을 하라는 겁니다. 크리스찬들의 특징은 솔직한 겁니다. 잘못을 해도 이실직고하고 진실해야, 그래야 신뢰감을 갖고 공동체, 교회가 든든하게 서갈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분을 내어도 죄짓지 말고 해가 지도록 분을 품고 있지 말아라. 그렇게 말했어요. 이것은 시편 4편 4절을 Septuagint, 이 LXX라고 되어 있는 게 이게 70이란 뜻이죠. 라틴어 70인데 이 최초로 헬라어, 히브리어에서 헬라어로 번역된 70인역을 인용하는 겁니다. 히브리어 성경에 보면 너희는 떨며 죄짓지 말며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Septuaginta는 어떻게 번역했느냐면 ὀργίζεσθε καὶ μὴ ἁμαρτία, 너희는 분내지 말고 죄짓지 말아라. 분을 내어서 죄짓지 말아라. 이렇게 Septuaginta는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참 좋은 번역 같죠? 예, 분노하는 그런 죄를 짓지 말라 하는 겁니다. 떨며 범죄하지 말라고 하는 히브리어 번역보다는 Septuagint 번역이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예수께서도 의로운 분노를 내셨습니다. 성전에 들어가서 분노하시고 혁명적인 일을 하시고 그랬잖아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을 향해서 분노하시고 경노하시고 그러셨어요. 예수님도 화를 내신 겁니다. 그래도 그 성경에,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은 화를 내지 말라 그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불교의 가르침은 절대로 화내지 말라 그런 것인데 성경 그렇지 않고 화를 내되 그 화가 밤에 잠자리 들기까지 그렇게 계속 분노를 품고서 잠을 자면은 잠도 안 오고 그냥 마귀로 마음대로 휘짓고 다닐 그런 기회를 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해가 지기 전에 빨리 사과하고 서로 분노를 품고서 잠자리 들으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34장 6절에 보면은 노하기를 더디하라. 하나님의 성품이 바로 노하기를 더디하라. 히브리어로 보면 오래 카파임, 오래 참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품이 오래 참는 거예요. 천년을 하루같이 참고 또 참고 참는 하나님의 성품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성품을 본받아서 자비롭고 참기를 오래 하는, 성내기를 더디하는 그런 심성을 가져야 됩니다. 그 다음에 28절에 보면 도적질하지 말라. 도적질하던 자들은 다시 도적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의 손으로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이렇게 당부했습니다. 이 도적질을 금지하는 것이 이제 십계명이 나온 거죠. 그런데 이것은 이제 새 사람, 새로운 시대의 천국 시민으로 가져야 할 것 가운데 이제 해석을 하고 있는데, 도적질은 땀 흘려 일해서 버는 것이 아니라 몰래 남의 것을 훔치는 그런 것이죠. 그런 것만 금지하는 것이 아니라 사기로서 착복하고 피땀이 없이 부당하게 부를 축적하는 것, 땅 사놓고 땅값이 올라가길 바라서 부동산 투기하는 것, 아파트 사놓고 아파트값 올라가면 기뻐하고 그냥 부를 축적하는 것, 이게 전부 잘못된 건데 한국이 아파트값이 올라가고 땅값이 그냥 막 뛰고 그런 것들을 좋아하고 그러는데 한국 경제가 돈벌이 열심히 해도 결국은 그냥 아파트한테도 살 수가 없고 등록금이 너무 비싸가지고 참 허덕입니다. 진 빚들도 많고 말이에요. 잘못된 경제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땀 흘려서 일하는 거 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잘못된 방법으로 부를 축적하려는 것들, 주가를 조작한다든지, 그 미국 같은 시장 자유주의를 중요시하는 나라에서도 주가를 조작하고 그런 것들은 엄벌에 처해서 400년형, 김건희 같이 주가 조작하면 그건 400년형을 처한다. 그렇게 실질적으로 그럴 수 없어도 어디 굉장히 엄벌에 처해서 자유시장 경제를 교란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무섭게 처리한다는 거예요. 네 번째는 기술과 지식과 주가를 조작하거나 직권을 남용하거나 정부 논문을 표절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전부 도적질하는 것에 속하는 겁니다. 또 알브레트 알터라고 하는 구약학자는 사람을 후려서 사람을 인지를 이렇게 뭐랄까 인신 매매하거나 그런 것들, 이런 것들이 전부 같은 죄목에 해당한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옛사람은 도적질을 금지하는 것 정도로서 그렇게 살았는데, 이제 새 사람 그리스도 안에서 천국 시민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소극적으로 뭘 도적질 남의 것을 슬쩍하는 것 정도로 금지하는 것이 아니라 얘는 땀 흘려 열심히 벌어가지고 절제해가지고 절약해서 내 있는 것으로 다른 사람을 구제하는 체데카를 많이 할 수 있도록 하는 일까지 해야 된다. 그러면 저절로 도적은 근절되고 그럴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선한 일을 하도록 권면하고 있습니다. 벤조마라고 하는 그 탈무드에 그 기록된 얘기를 보면은 누가 부자냐? 자기의 번 것으로 만족하는 자이다. 자기의 가지고 있는 땀 흘려 벌은 것으로 만족하는 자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시편 128편 2절을 근거로 해가지고서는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이것이 복되고 형통하리라. 이 세상에서 복을 받고 저 세상에서도 형통하게 되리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땀 흘려 일하는 것으로 만족해야 이게 천국의 그 재산 관념입니다. 그래서 절약해야 남에게 도와줄 수 있는 여유가 생깁니다.
29절에 보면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의 입 밖에 내지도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이로 하여금 은혜를 끼치게 하라. 더러운 말, 세상 사람들은 음담패설을 좋아하잖아요. 짙은 농담들 좋아하고, 이 더러운 말들, 이것은 다 근절해야 된다. 선한 말을 하고, 더러운 말은 썩은 말이고 다른 사람도 썩게 하고 듣는 사람들을 오염시킵니다. 사회를 썩게 만들어요. 말이 성실치 않으면. 그래서 악의적인 험담을 하고 중상모략하고 하는 그런 것들입니다. 그렇게 하지 말고 선한 말을 해서 듣는 사람에게 은혜를 끼치도록 그렇게 하라 그랬습니다. 남의 인격을 손상하는 말들, 이거 농담을 하는 말인데 웃자고 하는 말인데 하면서 던지는 말들을 틈타서 참 언어의 부족함을 가증시키고 있습니다. 그렇게 언어를 신실하게 정말 뭐라고 그럴까? 덕이 되는 선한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말을 해라. 이런 것들, 언어 생활이 부도덕하고 더럽고 그러면은 이게 성령을 근심되게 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옛사람의 것들을 버려야 할 것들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악독과 또 노함과 그리고 분냄과 떠드는 것들, 막 소리 지르려고 소란을 피우는 것들, 훼방하는 것들, 비방, 중상모략하고 이런 것들은 아주 입 밖에 내지도 말고 근절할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새 사람으로서 덧입어야 될 그런 덕목들은 뭐냐? 서로가 친절하고, 상냥하고 친절하면 얼마나 좋아요. 그 다음에 서로가 긍휼히 여기고 불쌍, 다른 상대방을 아, 나도 저럴 수가 있어, 저 사람 얼마나 힘들까, 예, 불쌍히 여기는 마음, 서로가 서로 용서하는 그런 옷들을 던지고 입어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예, 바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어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살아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랑에 입은 제자들처럼 하나님을 본받고 또 하나님의 성품을 그대로 가지고 이 땅에 사셨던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게 새로 거듭난 성도들이 천국 시민으로 살아가야 될 덕목들이라는 겁니다.
오늘의 구약의 본문에 보면요, 거기에 이제 압살롬의 최후에 대해서 나옵니다. 바른 지도자가 어떤 것인지 그런 것을 우리가 가르쳐줍니다. 지난 주일에는 밧세바 사건을 기고만장해서 다윗이 왕으로서 모든 막 사악한 짓을 다 저질렀잖아요. 밧세바의 남편 누구의 우리아를 갖다가 그렇게 충성스러운 사람 갖다가 암몬 전쟁에서 그냥 보내가지고 비참하게 죽게 했어요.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인데 그걸 은폐하고 또 이렇게 조작하고 그랬잖아요. 그 나단이 들어가서 비유를 들어가지고서 이제 막 책망을 했어요. 그러니까 회개를 했어요, 다윗이. 그래서 나단이 뭐라고 그랬냐면 그 회개하는 눈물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당신을 죽이지는 않을 거요. 그런데 당신 집안에 계속 분란이 계속 생길 거요 하고 경고했어요. 그래서 이와 같은 나단의 경고가 나온 것이 이제 사무엘하 12장에 나오고, 그 다음에 13장부터 보면은 다윗 집안에 계속 그냥 분란이 계속 생기는 겁니다. 큰아들 암논이 이복 여동생 다말을 강간하는 사건이 생기고, 그래 분기한 그의 오빠 압살롬이 자기 앞에 정적인 장남 자기 형은 큰형인 암논을 살해합니다. 그리고 그술로 멀리 애굽으로 도망쳤어요. 그러다가 요압 장군의 중재로 이제 다시 들어와 가지고 반란을 해체합니다. 자기가 왕관을 뒤집어 쓰고 왕이 되어가지고 아버지와 싸웁니다. 국민들이 반으로 나뉘어가지고 막 서로 전쟁하고 많은 사람이 죽고 다치고 그래요. 이 다윗도 그렇게 절대 권력에 도취하니까 보이는 것이 없고 그 정말 있을 수 없는 그런 죄를 저지르고 철저히 회개해서 용서를 받았지만은 그 재앙이 집안에 계속해서 자녀들 사이에 일어나는 그런 비극에 대해서 13장부터 쭉 계속 나옵니다. 비극들이. 그래서 이 압살롬은 결국 어떻게 됩니까? 그 머리털이 그냥 뭐 굉장히 그냥 막 3단 같은 머리털을 가지고 있어요. 이마에서부터 머리끝, 발끝까지 참 뭐 아주 너무 꽃미남이었어요. 머리도 좋고, 그 반란도 일으켰잖아요. 그런데 그 잘생긴 머리카락이 말 타고 가는, 노새를 타고 가는데 머리 상수리나무까지 걸렸습니다. 그래서 나귀는 지나가 버리고 대롱으로 매달려 가지고 요압 장군의 부하들이 던지는 화살과 창을 맞고서는 비참하게 죽습니다. 반란 일으키고 그냥 자기가 잘났다고 그냥 그러던 자는 최후가 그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하버드 대학의 경제학부에 아주 굉장히 유명한 교수가 있어요. 아지리스라고 하는 바로 이 사람인데, 하버드 대학에서 이 사람은 조직론에 대해서 세계적인 전문가인데 두 가지 모델이 있다는 거야. 이 피라미드 모델이 있어요. 미국이나 영국 같은 경제 강국들이 이것을 채택하고 있는 겁니다. 위에 CEO가 있고 그 밑에 뭐 중역들이 있고 그 밑에 부장들이 있고 차장들이 있고 뭐 계장들이 있고 뭐 이렇게 쭉 이렇게 내려가는 거야. 피라미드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네, 내가 이걸 명령한다고 그러면 이건 바로 모델이에요. 이집트의 바로 모델. 바로가 있고 그 밑에 이제 귀족들이 있고 군대 장관, 뭐 제사장 이런 계층이 있고 서기관들이 있고 군대가 있고 일반 대부분의 8, 90%의 국민들은 노예같이 이제 살아가는 겁니다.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구조에서는 살아가기 힘든 거죠. 또 대부분의 북유럽의 조직의 모델들은 이게 네트워크식으로 해서 팀워크 중심으로 했어요. 한국 사람들이 독일에 유학하거나 거기 가서 이민 생활을 하고 그러면 도대체 독일 사람들은 뭐 일하는 것 같지도 않고 그냥 일찍 퇴근하고 또 세계에서 가장 적게 노동하는데 능률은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한국에서는 계속 그냥 한국에서 카이스트에서 일하다가 그 독일에 가서 이제 연구원에서 일하는 분을 만났는데, 내가 아주 그냥 놀라가지고 왜 그 머리를 한국 카이스트에 써야지 여기 독일에 와서 일하느냐 그랬더니, 한국은 결제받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다는 거예요. 뭐 계장, 무슨 부장, 차장 막 이렇게 해가지고서는 결제받아 다니려면 그냥 힘들고, 또 위에 사람이 한 사람이 출퇴근하지 않으면 그냥 새벽 1시까지라도 있어야 된다는 거야. 일하지 않더라도. 그 능률이 안 난다는 거예요. 위에 눈치만 봐야 되고 힘들고. 근데 이게 독일의 구조는 그런 게 없다는 거야. 그냥 뭐 자기가 자기 자신을 결제해야 되는 것이고 감시하는 사람도 없고 자율적으로 이렇게 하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동은 세계에서 제일 적게 하는데 한국 사람들이 최고 많이 하는 거야. 근데 한국보다 효과는 능률은 더 갑절로 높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네트워크식으로 뛰어야 자발적으로 참여하게 되고 우리 사람 눈치 볼 것 없이는 자주적으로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피라미드 구조에는 서계차경의 사회가 되는 거예요. 서열화하고 계급화하고 차별화하고 경쟁화시켜가지고 그냥 살기 각박해.
한국에서 돈을 많이 벌어도 빚더미가 더 많아. 서로 그냥 위에 상명하복의 구조로 되기 때문에 일방적이고 그냥 밑에 사람 그냥 소통이 안 되기 때문에 서로가 불신풍조가 있고, 그래서 불평과 불평등하고 불만이 고조되고 비능률적인 그 결과를 가져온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네트워크식 팀워크식으로 되어 있다 그러면은 전부가 다 그냥 자율적으로 모든 결정이 자기가 주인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서로가 이제 친근하게 소통도 많이 하고 시간도 널널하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여가를 즐길 수도 있고 창의력도 생기고 신뢰감도 좋아지고 협동심이 생기고 그래서 조직과 개인도 성품도 좋아지고 향상 조직도 자꾸 이제 능률적으로 바뀌게 되죠. 그런다. 그래서 이 아지리스 교수가 하는 얘기가 피라미드 구조와 네트워크 구조를 비교한다 그러면 피라미드 구조는 수동적이야. 위에서 시키면 그냥 하는 거야. 그런데 네트워크 구조는 능률적으로 자기가 주인이기 때문에 주인의식을 가지고 일하고, 그 피라미드 구조에서는 제한적입니다. 시키는 것만이 이제 일하면 되기 때문에. 그런데 네트워크는 다양하게, 다양성이 있고, 피라미드 구조에서는 얕은 관심을 갖고, 자기가 주인인 네트워크 구조에서는 깊은 관심을 갖고, 또 피라미드에서는 의존하고 위에 사람이 시킨 대로 하기 때문에 이 네트워크에서는 독립심이 강하게 되고, 피라미드 구조는 완전히 종속적인 관계입니다. 상명하복, 위에서 명령하면 밑에서는 그냥 그대로 따라서 하면 되는 거예요. 지시를 따르면 되는 거기 때문에. 네트워크에서는 대등한 관계가 됩니다. 모두가 회사에 속해 있는 구성원들이 대등한 관계가 됩니다. 이게 7가지 특징이 아지리스 교수가 이제 분석한 겁니다. 피라미드 구조에서는 밑에 대부분 사람들이 열등감을 가지고 있고, 네트워크는 누구든지 전부 자존심을 가지게 됩니다. 피라미드 구조에서는 단기적인 효과를 가져올 수 있고, 네트워크 구조에서는 장기적이고 조직도 향상되고 능력도 개별적인 구성원들도 성품도 개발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바로 천국 시민으로서 가져야 될 조직 구조다 하는 그런 결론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에이브럼 링컨 그 이전에 워싱턴, 조지 워싱턴이 이제 미국을 독립전쟁을 일으켰잖아요. 그때 독립전쟁 당시에 사령관이었어요. 연합 사령관이 되었는데 한 번은 민간 옷을 입고 말을 타고 시찰하고 있었어요. 어떤 데 그냥 통나무가 더미가 이렇게 쌓여있는데 그 병장들이, 이 사병들이 이렇게 열심히 땀 흘려 일하고 있는 겁니다. 그 무거운 곳을 일하고 있는데 거기 한 사람이 지휘관이 그냥 가만히 앉아서 호령만 하고 그러는 거야. 그래서 가서 당신은 뭔데 이렇게 혼자만 다른 사람들 이렇게 애써서 그냥 힘겹게 일하는데 놀고 있어? 그러니까 자기 계급장을 보여주면서 내 계급장을 보시오 그러더래. 하사더래. 하사. <laughs> 하사, 내 계급장이 하사인데 저런 쫄병들하고 내가 같이 섞일 수가 있어. 그러기엔 아주 그런 의식을 가지고 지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워싱턴, 조지 워싱턴 사령관이 옷을 웃통을 벗고서 앞장서서 큰 무거운 일을 다 이제 거들어주고, 저녁에 이제 해가 질 때 일을 다 마치고 나서 다음에도 이 병사들을 이렇게 힘들게 할 그런 업무량이 많거든 내게 연락하시오 얘기했어요. 조지 워싱턴이. 그런데 당신이 어디에 속해 있어? 어디에 있어? 연락하면 어디로 가야 됩니까? 사령관 조지 워싱턴이요. 그러니까 그냥 어쩔 줄 모르고 빌빌 싸게 됐다는 거예요. 예. 이 하사 계급장 달고서 그렇게 밑에 있는 사람 괴롭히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 조직도 있고 지휘자도 있는 것이고, 워싱턴 사령관과 같이 최고의 사령관이지만 힘들게 일하는 사람들과 같이 웃통벗고 일하는 그게 진정한 지도자요, 좋은 조직이 아니겠어요? 바로 그런 것을 아지리스 교수는 이제 밝혀낸 겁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서 우리의 인류의 참된 지도자로서 예수님을 보내셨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20장 28절 현대어 번역을 한번 빨간 글씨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인자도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고 많은 사람의 죄값을 치르기 위하여 목숨을 내주려고 왔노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수님 온 것은 세상의 집권자들처럼 그냥 권력을 그냥 뭐 그냥 누구에게 장관 누구에게는 뭐 이렇게 나눠주듯이 그렇게 하고 뭐 사람들 괴롭히고 압박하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고 그런 지도자가 아니라는 겁니다. 섬기는 리더로서, 섬기는 자로서 본을 보이기 위해서 왔다고 했습니다.
빌립보서 3장 20절에 보면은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그렇게 우리는 천국 시민권을 가진 천국 아버지의 통치를 받고 그리스도의 통치를 받는 자들이라는 겁니다. 천국 시민권의 의식을 가지고, 시민의식을 가지고 깨어있는 시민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 지상에서 그냥 죽어가지고 이 세상에 어떻게 살든지 죽어서 천국에 쏙 들어가는 그런 천국관념을 가지고 있으면 안 되는 것이고, 감리교 교리적 선에 선언한 대로 하나님의 뜻이 실현된 인류 사회가 천국임을 믿으며, 하나님 백성이면 하나님 백성대로 그렇게 적극적으로 깨어있는 시민으로서 활약하고 그렇게 해서 지상의 천국을 실현할 그런 의욕을 가지고 지상 통치에도 관념을 가지고 빛과 소금으로 살아야지, 아니 나 죽어서 그냥 쏙 그냥 천국에 들어가면 돼, 그런 천국 개념은 이게 성경에는 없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상 천국을 실현을 위해서 우리가 이런 깨어있는 시민의 천국 시민의 정신을 가지고서 열심히 분발하고 그런 것들, 이런 것들이 날마다 우리에게 주어진 과제예요. 깨어있는 시민으로서, 천국 시민으로서 살아야 되는 그런 생활 양식을 오늘 성경 말씀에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의식을 가지고 늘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잠시 묵상하겠습니다.